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섹션에서 여러분들 저희가 5장 섹션이었는데요. 코틀린의 어떤 기본적인 자료 구조로서 컬렉션에 대해서 공용 컬렉션 데이터 클래스들을 많이 보았고요. 그 다음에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었죠. 그 컬렉션과 함수를 이용해서 저희가 한번 해결해 볼 수 있는 그런 섹션 프로젝트를 여러분들한테 또 제시하고자 합니다. 자, One to googol이라는 이름의 프로젝트인데요. 아주 재미납니다. 그래서 숫자를 길게 받으면 일단 한국어로만 정했습니다. 우리말로 한글로 번역해주는 그런 어떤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googol이라는 건 사실 구글의 어떤 탄생 비화에도 나오는 이름이죠. 원래 구골로 했는데 이렇게 구글로 이름을 좀 순화시킨 거죠. googol이라는 것은 10의 100승입니다. 그래서 10이 100번 거듭 제곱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아주 큰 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Number to Character라는 프로그램을 제가 만들 건데요. 수치를 한글로 변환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우리말 한국어에서는 큰 수를 읽을 때 여러분들 관습적으로 만 단위에서 끊어 읽죠, 여러분들 이렇게. 그래서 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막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막 천만 다음에는 억으로 올라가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이렇게 아무런 단위가 없다가 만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억, 조, 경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점점 큰 수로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저희가 메인 함수 args로 여러분들 계속해서 있던 여러 가지 가변 입력을 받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어떤 수 이름 체계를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위키피디아라든가 인터넷 보셔가지고 한글로 어디까지 가는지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그 다음에 임의의 어떤 뭐 입력을 받습니다. 숫자를 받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수치형으로 보던 문자로 보던 뭐로 보던 간에 여러분들이 뭔가 판단을 좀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받습니다. 이런 경우는 543021이니까 543021이라고 한글로 표시하는 게 아니라 자리수 번호랑 약간의 만 단위마다 띄어쓰기도 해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54만 3,000 000이 아니라 000은 빠져야 되죠. 0은 여러분들 중간에 가면 의미가 없습니다. 맨 앞에도 있을 수가 없겠지만은 의미가 없는 것이고요. 그래서 바로 3000하고 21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좀 큰 수는요, 1234경이네요. 이거 여러분들 끊어가지고 뭔가 패턴 분석해가지고 이렇게 한글로 바꿔야 되겠죠. 그 다음에 5678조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7890까지 정확하게 나오는 그런 예제입니다. 이건 좀 특이하죠, 여러분들. 제가 일부러 이렇게 자릿수마다 앞에 1로 시작하게끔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100경이죠. 100경, 뭡니까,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여기까지 끊어지는 건가요? 그죠? 그 다음에 100조, 100억, 100만 나오죠, 이렇게 여러분들. 중간에 0들이 뭔가 의미 없이 찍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도 100 하고 끝나지? 그 다음에 0, 0도 이렇게 0, 10, 0, 1 이런 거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100경, 100조, 100억, 100만, 100까지 딱 찍힙니다. 이렇게. 이런 거 응용하는 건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응용 프로그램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이거로.
어떤 수치가 들어가면 문자로 바꿔주는 거죠. 뭐 독일어, 일본어, 한국어, 여러분들, 영어, 여러분들. 그래서 흔히 계약서라든가 여러분들 수표라든가 이런 데 여러분들 정말로 정 1,500만 원 정 뭐 이렇게 찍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때 숫자를 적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프린트까지 되게 해주거나 하면은 더 좋겠죠, 여러분들. 그 다음 ALS 같은 거 들어보시면 여러분들 TTS 그죠, 여러분들? 네, TTS 여러분들 text to speech 기능 이용해서 뭔가 이런 한글이 뭐 이렇게 읽어드리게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숫자가 읽혀지는 게 아니라 한글로 이렇게 읽어지게 다양한 다국어 음성으로 변환시켜 줄 수 있겠죠. 자, 응용할 때가 많이, 많이 있는 그런 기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 바라는데요. 실제 저희는 이렇게 콘솔로 한번 코틀린에서 구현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One to googol인데요. ARGS 0번째 인자로 이렇게 숫자를 넣어주시면 이렇게 나온다는 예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비교적인 어떤 자리수, 단위 이름, 수 기준이 쫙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10의 0승은 1이기 때문에 1이고요. 이렇게 1승, 2승 나가다가 만 단위, 억 단위부터 이제 이게 여러분들 4개씩 뛰어가죠, 여러분들. 4개씩. 왜 4개씩이냐면 만 단위마다 새로운 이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숫자 자리 이름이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만억, 조경. 경까지는 대부분 다 뉴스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수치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제 해자, 양구, 간정, 제 그건 많이 모르죠, 여러분들. 심지어 이쪽에 약간 불교계 이름이 좀 이름이 있죠, 여러분들. 항하사, 나유타, 불가사의. 보다 더 큰 게 무량대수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대부분 어떤 이런 불교나 아시아 계통에서 무량대수가 어마어마하게 큰 수인데요, 여러분들. 진짜 크죠? 근데 그거보다 더 큰 게 구골입니다. 10의 100승이네요, 여러분들. 더 큰 것도 있어요. googolplex 있고, 여러분들. 더 있습니다. 그 뒤로, 위로도, 여러분들. 이런 거 저희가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테스트를 위한 어떤 입력 데이터를 제가 제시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 제시된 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다 해봐서 정확히 나와야 됩니다. 이건 아까 54만 3021이라고 나와야 되는 거고요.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여러분들. 아까 이렇게 1만 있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게 좀 큰 경우가 많이 주어집니다. 다 해봐야 되고, 이렇게 작은 경우도 실수 없이 정확하게 심지어 0이나 1까지도 변환이 잘 돼야 되겠죠. 이건 20이죠, 여러분들. 이건 3, 1, 0이라고 나와야 됩니다. 105, 이건 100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1000 여러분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런 건데 한번 힌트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힌트를 안 보고 하실 분들은 여기서 딱 끊고 바로 도전해 보셔도 됩니다. 자, 한국어 수표에는 만 단위마다 여러분들 이렇게 네 번씩 여러분들 반복적으로 돌아가는 거죠, 여러분들. 자리수를 4로 나눈 몫이 바로 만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네 자리마다 만 단위이기 때문에 자릿수가 바뀝니다. 단위가. 처음에는 없죠, 단위가. 그냥 1000까지는 단위가 없는데 만부터 10의 4승부터 생기고요. 그 다음에 8승억, 조경, 해자 쫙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근데 68승까지 무량대수인데 그 다음에 그냥 중간에는 없고요, 따로 여러분들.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조사해봤는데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구골이 10의 100승으로 아주 크게 나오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렇게 만 단위마다 띄어쓰기를 하면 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만 단위마다 어떤 이런 어떤 반복적인 구조가 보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1의 자리수, 이렇게 여러분들, 100의 자리수 나오는데, 여러분들, 뭔가 10, 100, 1000, 그죠? 10, 100, 1000은 만 단위마다 반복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왜냐면 천억도 있고, 그냥 천도 있고, 천경도 있죠? 그것처럼 10, 100, 1000이 사실 1부터 여러분들, 1, 10, 100, 1000이 만 단위마다 반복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0부터 9까지의 어떤 각 개별 숫자가 있죠. 숫자는 자리수의 한 어떤 digit을 의미하는 건데 0부터 9까지. 이것도 한글로 번역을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900은 900이지 900, 0, 10, 0이 아니란 겁니다. 요거, 여러분들, 요거. 이것도 1001이지 뭐 1000, 0, 100, 0, 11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좀 해보시기 바라고요. 정수를 볼지 문자를 볼지 아니면 컬렉션을 볼지 뭘로 볼지 여러분들 뭔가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 배웠던 배열이라든가 컬렉션 적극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냥 배열로만 하면 상당히 좀 어려울 건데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0부터 9까지 한글 묶어놓고요. 각 문자마다 우리가 이렇게 어떤 코드의 어떤 차이죠, 여러분들. 이거 실제 유니코드의 차이가 되겠네요. 그런 식으로, 그죠? 아니고 아스키 코드라든가 여러분들. 그럼 이게 3이라고 나옵니다. 이게 3 코드 값에서 4, 0 코드 값의 offset 위치 차이는 3이니까 여러분들 0, 1, 2, 3에서 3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힌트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해결해 보시면 되겠어요. 자, 저는 이미 구현을 해놨는데 여러분들 잠깐 이렇게 한번 찾아볼까요? 위키피디아 가서 자, 이렇게 Names of Large Numbers로 찾으시거나 여러분들 혹은 대수의 이름으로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대수, 대수. 그래서 이렇게 1부터 아이고, 여긴 무량대수까지 쫙 나오죠. 이렇게 여러분들. 1부터 무량대수까지 쫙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그 밖에 뭐 googol은 10의 100승이다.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하려고 하는 건데 저는 여기까지 제시하진 않았습니다. 한번 해보면 좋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저도 모르는 이상한 수가 많아요, 여러분들. googol plex plexion은 아무튼 거듭의 거듭의 거듭이죠. 그 사이에 centillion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레이엄 수는 좀 들어본 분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마어마하게 큰 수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컴퓨터를 표현하기가 아주 어렵겠죠. 근데 이런 숫자들이 점점 필요한 시대가 돼가죠, 여러분들. 예, 암호화라든가 여러분들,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 시대에는 이런 큰 수가 점점점 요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Big number 중에 아주 큰 숫자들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나오죠. 예, 이렇게 나오네요, 이거. 예, 제가 좀 참조했던 것도 이렇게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소스 코드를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구현을 해야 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예제는요, 여러분들, 이번 섹션 프로젝트는 딱히 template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일부러 안 줬는데 template이라고 해봤자 그냥 메인 함수에 이렇게 얘를 출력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짜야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아직 저희가 특수한 어떤 클래스를 짜라고 하진 않습니다. 이제 다음 섹션부터 6섹션, 섹션 6부터 이제 그렇게 할 거고요. 이 5장까지 여러분들 뭔가 논리 연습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치 한글 변환 프로그램을 짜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막 적어놨는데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서 요거를 요런 입력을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다 해봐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ARGS 제로를 받아가지고 하게끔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잠깐 볼까요? 자, 요거 한번 실행 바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디 갔습니까, 이거? 자, 메인을 잠깐 보죠. 자, 여기 가서 실행을 한번 해보죠. 자, number to char가 이제 실행이 될 건데, 자, 터미널에 여러분들 찍히겠죠. 이렇게 찍힙니다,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ARGS를 주어지지 않으면 뭔가 기본으로 디폴트가 얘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543021. 그래서 54만 3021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그냥 용례를 보여준 거고, 예를 여러분들. 요게 실제 입력받은 ARGS인데, 없으면 우리가 디폴트를 얘 쓰게끔 제가 해놨어요, 여러분들. 아, 요거 한번 해봐요, 여러분들. 이렇게. 자, 얘 복사해서 여러분들 넣어볼까요, 저희가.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여기 run 설정에다가 한번 넣어보죠. Number to 자리에 program argument죠. Configuration에 여러분들 여기다가 놓으시면은 되죠. 예. 여기다가 띄어쓰기나 엔터로 저희가 여러분들 ARGS 문자열 인자를 구분하잖아요. Apply 누르시고 OK 누릅니다. 자, 그 다음 실험을 해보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바뀌어서 나오죠. 보세요. 입력받은 수가 이거래요. 그래서 천이백삼십사경 하면서 어마어마하게 여러분들까지 잘 나오죠, 여러분들. 해보라는 숫자가 이렇게 좀 많이 있잖아요, 여기 여러분들. 이거 몇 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1, 2, 3, 4 해볼까요, 여러분들? 1, 2, 3, 4, 1234라고 나와야 되겠죠, 정확하게. 자, 이렇게 하고 실행해 보시면, 자, 1234라고 정확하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요거 501이라고 나오겠죠. 01도 나옵니다. 제가 지금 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이런 것도 좀 재미나죠, 여러분들? 한번 해볼까요? 아주 큰 수도 해봤고요. 웬만한 거 다 해봤는데, 일단 저는 경인가요, 여러분들? 경까지만 일단 구현해놨고요. 그 이상도 한두 줄만 추가하면 바로바로 일단 큰 수까지 늘어납니다. 그냥 그까지 코딩을 잡아놨는데, 이게 강사가 만든 것은 하나의 예에 불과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직접 많이 다양한 방식으로 도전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10억, 여기까지 10억이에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네 자리 끊어서 여기까지가 이제 만 단위죠.
100은 없죠? 30만 정확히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만이 없어진 이제 1000 단위까지죠. 1000, 4000, 100 없고요. 50까지 끝납니다. 정확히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거 한번 꼭 도전해 보세요. 자, 요 예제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요 예제는 여러분들이 분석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막 배우신 함수랑 컬렉션 이용해서 도전을 해보시대요, 여러분들. 스스로 많이 고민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자신만의 도전 과제로서 해봐야 돼요. 저는 요거랑 비슷한 거를 자바나 C 가리킬 때도 C++ 가리킬 때도 오프라인 수업에서 많은 학생들한테 다 도전하도록 시켜봤습니다. 여러분들 대학교든 어떤 직업훈련원이든 학원이든 간에 다 시켜봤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머리를 짜내가지고 다 도전을 합니다. 요 예제를 다 해봅니다. 저랑 수업 받으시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이터 분석을 먼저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입력의 패턴을 분석해 보신다고 하잖아요. 규칙성이나 범위를 봅니다, 여러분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혹은 예외가 있는지, 톡 튀는 게 예외죠, 여러분들. 평범하지 않은 어떤 예외가 있는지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을 데이터에서 알아봐야 돼요. 데이터에 어떤 데이터들은 변하고 어떤 데이터는 변하지 않잖아요. 혹은 어떤 부분은 변하고 어떤 부분은 변하지 않죠. 변하지 않는 부분은 여러분들 상수죠. constant로 해서 변하지 않게 불변이나 상수로 두시고요. 변하는 부분을 상수화 하십시오. 그 다음에 변하는 부분은 여러분들 상수화 하시고요. 아, 변하지 않는 부분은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변하는 부분은 변수화 해야 되죠. 변수화. 그 다음에 변하는 부분을 변수를 하되 변화를 동반하면서 자주 쓰는 어떤 코딩이나 논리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것들은 저희가 함수 로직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즉 변화를 동반하되 자주 공용으로 쓰이는 어떤 순서나 논리는 함수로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어떤 흐름에 따라서 변화가 같이 이렇게 반복되는 것은 우리가 루프로 만들면 돼요. 루프 여러분들. 어떤 루프가 for문이나 while문 같은 거를 우리가 컬렉션과 같이 써왔죠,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힌트를 다 보시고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나름대로 패턴 파악을 하셔가지고 요예제를 동원해 보시면 좋습니다. 한 10명 학생 시켜보면은 한 똑같은 경우도 나오긴 하지만 거의 다 6, 7가지 경우가 다양한 방식으로 다 도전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똑같은 코드 나온 적은 많진 않고요, 여러분들. 다 다양한 방식으로 도전하더라고 해보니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아주 뛰어난 학생들도 약간 기발한 방식을 개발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처음 배운 학생도 그렇게 다 이렇게 연구해가지고 여러분들 다양한 방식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예제입니다. 앞으로 이런 예제들이 섹션 프로젝트에 종종 여러분들한테 제시가 될 것입니다. 꼭 한번 도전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저희 게시판이라든가 이런 데다 한번 자랑해 보셔도 좋고요. 한번 같이 논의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이거를 꼭 도전하셔가지고 한번 꼭 여러분들 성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를 빌겠습니다.